여러분 반갑습니다. 월호스님의 법공양 줄탁동시. 네, 오늘은 담마의 노래 칠십팔 쪽 이십육 번 게송입니다. 여래는 일대사 인연으로 세간에 출현한다. 부처님이 설하셨다. 사리자여, 어찌하여 부처님 세존들은 일대사 인연으로 출현한다 말하는가? 부처님 세존들은 중생들로 하여금 불지견을 열어 청정함을 얻게 하려 세간에 출현하며, 중생에게 불지견을 보이려고 세간에 출현하며, 중생에게 불지견을 깨닫게 하기 위해 세간에 출현하며, 중생들을 불지견에 들게 하려 세간에 출현한다. 이것을 부처님이 일대사 인연으로 세간에 출현한다 하느니라. 네, 오늘부터는 이제 묘법연화경, 법화경이죠. 방편품의 게송입니다. 여래, 부처님, 세존 다 같은 말입니다. 여래 십 호 중에 붓다, 세존 다 들어있어요. 어찌하여 부처님 세존은 일대사 인연으로 출현한다 말하는가? 일대사 인연이라는 것은 하나의 커다란 일을 하기 위한 인연으로 왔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오직 이 한 가지를 위해서 이 세상에 오셨다 이겁니다. 그래서 일대사 인연이에요. 하나의 커다란 일. 음. 이 큰 일은 하나밖에 없고, 우리 왜 보면은 뭐 아우 큰일 났어 큰일 났어 뭐 이런 말 말하는 잘하는데 다 사소한 일이에요. 음. 모든 일은 다 사소한 일입니다. 음. 큰 일은 한 가지밖에 없다 이거예요. 그게 바로 일대사 인연이에요. 하나의, 오직 하나의 커다란 일. 그게 뭐냐? 예. 중생들로 하여금 불지견을 열어 보이고, 보이고 깨닫고 들어가게 한다. 이거예요. 개시오입. 불지견을 열, 열고 보여주고 깨달아서 들어가게 한다. 불지견에. 불지견이라는 말은 중생지견의 반대예요. 음. 중생지견은 뭐예요? 아이고 내가 뭘, 아, 중생이 뭘, 인간이 뭐, 어, 인간이 뭐 완벽하겠어? 이게 다 중생지견이에요. 이게 전부 다. 음. 불지견. 불지견은 뭐예요? 무한한 가능성. 부처도 될 수 있는데 무언들 될 수 없으랴. 사실 이 세상에 중생은 없다는 거예요.
중생은 하나도 없어요. 이건 다 뭐예요, 그러면? 아바타야, 다 이거. 이게 실, 실제로 있는 게 아니라니까. 지금 우리가 게임 속에 아바타로 들어와서 지금 게임, 게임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음. 아바타 노름. 음. 한평생이 아바타 노름 하는 거예요. 이거 실체가 없어요. 있는 것은 하나밖에 없어요. 뭐, 관찰자. 그게 바로 불지견이라는 거예요. 무명이라는 건 원래 본래 없는 거예요. 이 세상은 온통 명이에요, 다. 근데 무명이라고 내가 스스로 자승 자박을 하고 있는 거고, 내가 중생이라고 스스로 자승 자박을 하고 있는 거예요. 중생은 없다. 오직 있는 것은 부처뿐. 이게 바로 불지견입니다. 예. 무명은 없다. 오직 있는 것은 명일 뿐. 음. 이런 견해, 이게 바로 불지견이라는 거예요. 음. 우리가 본래 부처고 지금 부처고 앞으로도 부처다 이거죠. 맞는 말이죠. 어. 우주보다 이 우주가 명에서 출현했어요. 명에서 출현한 무명이라 우주가. 뭐, 메타버스예요. 메타 유니버스. 우주 자체가 메타 유니버스고 그 속에 모든 존재들이 다 아바타들이에요. 그거 실제 하는 게 아니죠. 음. 실제 하는 건 뭐밖에 없어요? 관찰자밖에 없는 거예요. 관찰자. 관찰자가 본래 부처예요. 근데 이 관찰자는 크고 밝고 충만하다. 이렇게 믿고 사는 게 불지견을 열어 보이고 깨달아 들어간 겁니다. 이게. 우리가 아무리 어렵고 힘들어도 어렵고 힘든 건 뭐다? 아바타. 몸도 아바타, 마음도 아바타. 관찰자가 진짜 나. 이게 바로 불지견입니다. 행복하세요.